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세안 순방을 마치고 귀국했어요. 어, 지금 언론 지형이 상당히 아직까지 문재인 정권 때 구축돼 있던 이 기울어진 운동장이어서 그런지 우리나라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서 외교 활동을 하고 오면 이 무슨 활동을 했는지, 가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어떤 외교를 하고 왔는지, 또 성과는 무엇인지 이런 걸 소상하게 알려주는 언론이 별로 없어요. 어, 저는 뭐 이런 면에서 케이비에스도 좀 미흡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사실 이 대통령이 주요 국가 또는 주요 지역을 순방해서 어떤 외교를 하고 나면 그 과정 과정에 어떤 특파원들의 소식 전파라든지 또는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이야기를 쭉 들어보는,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알기 쉽게 지금 대통령이 왜 나가 있는지, 왜 해외 순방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국민들에게 잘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홍보수석실도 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돼요. 사실은 뭐 가령 이런 형식의 대담 프로를 좀, 어, 편성할 수 있는지, 편성하라고 하면 그게 방송법 위반이거든요. 그러니까 편성할 수 있는지, 케이비에스라든지 뭐 지금 뭐 거의 가망은 없지만 뭐 엠비씨라든지 에스비에스라든지 또는 종편이라든지 이런 데를 부지런히 다니면서 타진을 하고 잘 마케팅이 될 수 있도록 대통령실도 나서야 됩니다. 그래야만 대통령이 해외에 가서 그 국민 혈세를 쓰면서 외교 활동을 하고 왔는데 대통령 혼자만 알고 있으면 이게 여론 확산이 안 되지, 않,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일즈를. 자, 그런데 저는 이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아세안 순방을 하면서 한 멘트들 중에 저는 이 깜짝 놀랄 멘트들이 있습니다. 가령 어 제가 이 지금 이 방송하는 이 녹화하는 이, 이 콘텐츠의 제목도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 러시아 앞에서 큰 소리, 한국 대통령. 이런 한국 대통령 그동안 있었습니까? 여러분, 불과 백몇 년 전만 생각해 보십시오. 고종 임금은 러시아 대사관으로 도망갔습니다. 아관파천이라고 아시죠? 일본 세력이 세지니까 뭐 민비가 살해되니까 놀래가지고 러시아 대사관으로 도망간 것이 구한말 이 한반도에 있었던 조선이라는 나라의 임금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러시아 외무장관이 와 있는 그 자리에서 러시아에게 따끔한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어, 여기가 동아시아 정상회의인데요. 이에이에스라는 동아시아 정상회의인데 여기에 아세안 지역 열 개 나라, 그리고 한국, 일본, 중국, 호주, 뉴질랜드, 인도, 미국, 러시아 등이 참여하는 이 역내에서 최고위급 전략 포럼이에요. 여기에서 어, 일본은 이시바, 총, 이시바 총리가 왔고, 중국은 리창 국무원 총리, 미국은 토니 블링컨 국무부 장관이 왔습니다. 러시아는 세르게이 라브로프라는 외무장관이 참석을 했는데, 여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러시아 들으라고 딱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했느냐? 러시아와 북한의 불법적인 군사협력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더욱 장기화시키고 있는 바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다. 우리는 규범 기반 국제 질서를 지켜내기 위한 연대를 한층 강화할 필요가 있다. 이거 푸틴이 들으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음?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 정도까지 왔습니다. 우리 국력이. 한국은 또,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 평화연대 이니셔티브를 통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안보, 인도, 그리고 재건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할 것이며 이 과정에서 국제사회와 긴밀히 공조해 나갈 것이다. 이거 푸틴이 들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푸틴이 들으면 깜짝 놀라겠죠. 응? 푸틴이 아 우리 러시아 이 완전 세계 최강 군사력으로는 세계 최강대국의 하나인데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국력을 바탕으로 이런 이야기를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불과 직전 대통령하고 비교해 보세요. 문재인 중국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중, 중국은 큰 산봉우리, 우리는 낮은 그냥 어? 무슨 산 뭐 이렇게 해가지고 호, 아침에 혼밥 먹고, 거기에 비하면 지금 대한민국 국격 위상이 해외 무대에서 엄청 높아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통령 본인이 어떤 마인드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발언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위상이 변한다니까요. 이걸 그 자리에서 다 듣고 있던 뭐 미국 국무장관, 러시아 외무장관, 중국 뭐 국무원 총리 등등이 보고 뭘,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윤석열 대통령 세네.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 아닙니까? 그걸 본국에 다 타전하고. 중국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남중국해가 어디냐면은 그 필리핀 밑, 그리고 그 홍콩 앞바다, 그리고 베트남 앞, 그죠? 거기 큰 남중국해 있죠. 여기 지금 중국이 무인도에다가 그냥 비행기 보내가지고 콘크리트 치고 활주로 깔고 이거 우리 땅이야, 여기 우리 영해니까 들어오지 마, 이런 지금 어? 아주 패권적인 어, 그런 행태를 하고 있죠. 이 남중국해에서 유엔 해양법 협약을 포함한 국제법 원칙에 따라서 항해와 비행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할 것이다. 이것도 중국 시진핑이 들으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이런 고의한, 이렇게 반응을 하겠죠. 왜? 거기가 자기들 중국 앞바다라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리핀과 베트남, 뭐 인도네시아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아, 왜 거기가 중국 앞바다야? 어? 거기는 항해의 자유, 항행의 자유, 그리고 항해와 비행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되는 공해상인데 그 자기 무인도를 자기 섬이라고 그냥 억지로 어기면서 지금 패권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도 경고를 한 거예요. 응? 이런 식으로 하면 재미없어. 우리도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동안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서 이렇게 한 대통령 몇 명 있습니까? 아마 이승만 대통령이 독도 가서 일본 너희들 하, 한치라도 넘어오는 순간 내가 포 쏴버리겠어. 이거하고 똑같은 거죠. 자신감 있으니까 하는 거죠. 밖에 나가서. 응? 그래서 이번 그 윤석열 대통령의 이 동남아 순방은 한마디로 키워드로 하면 제가 라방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싱가포르, 말라카 해협, 그리고 필리핀 다니면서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해양 세력과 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일본, 필리핀, 뭐 타이완 포함해서 그 다음에 아세안, 싱가포르. 싱가포르가 그 딱 정점에 있거든요. 이건 뭔, 무슨 소리냐? 중국이나 러시아, 북한과 같은 대륙 지역에 있는, 대륙에 있는 전체주의 국가 세력과 대한민국은 그 반대편에 있는 해양 국가 세력과 연합을 할 것이다. 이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이 깊은 뜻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중앙일보가 제목을 그렇게 뽑았네요. 제가 말씀드렸던 해양 세력 연대, 동남아 순방 끝낸 윤석열 대통령, 일본 이시바 총리와 첫 대면도 했다. 여기 쭉 보면 성과를 조금 설명해 놨습니다. 중앙일보에서. 뭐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시켰다. 미국, 중국, 일본, 인도, 호주에서 여섯 번째로 아세안 지역과 한국과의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시켰다. 음. 그리고 인도 태평양 전략에 맞춰서 해양 세력과의 연대를 강화하고 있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에 가서, 아, 필리핀에 가서는 바탄 원전 건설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하기로 했고, 그러면 원전 건설 누가 하겠어요? 대한민국이 하는 거죠. 그러면 또 몇 조 보는 겁니다. 그 다음 필리핀의 군 현대화 사업에 착수한다. 필리핀이 지금 중국 군사력에 대해서 굉장히 위협을 느끼죠. 그러니까 한국의 무기가 필요하면 수출, 방산 수출도 할 수 있다. 그 다음 싱가포르 가서는 물류동맹, supply chain partnership을 했는데 이게 핵심이 뭐냐? 엘엔지. 가스 있지 않습니까? 가스 스와프를 해서 어떤 안보 에너지 위기 상황이 오더라도 싱가포르에 다량 저, 저장되어 있는 이 엘엔지 가스를 한국이 쓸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해양 세력과 연대하고 이런 물류 공급망도 만들고, 이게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아세안 순방 외교의 성과입니다. 그리고 특히 러시아와 중국을 향해서, 특히 러시아를 향해서 강력한 경고한 거. 그동안 이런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있었습니까? 이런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아세안 순방 외교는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지금까지 이영풍 티비였습니다.